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특별한 손님 모셨습니다. 국민의힘의 박성중 의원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에, 오늘 또 박성중 의원님은 어, 참고로 그 우리 유튜브들의 권익을 위해서도 많이 싸워주시고 그런데 그 저 언론 관련해서는 어, 뭐 이 부에서 말씀드리기로 하고, 우선 급한 게 이 전당대회 분위기가 뭐 오늘 나경원 전 의원의 사퇴 불출마 선언으로 인해서 급변했습니다.
네네. 예.
<laughs> 어떠, 어떻게 보십니까?
상당히
우선 나경원 의원의 불출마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본인의 뭐 고뇌 찬 결단 아니겠습니까?
예,
또 본인도 여러 가지를 감안해서 본인의 유불리도 판단하고 또 전국의 안정 이런 걸 판단해서 뭐 결론을 굉장히 어렵게 내렸다고 생각하고 뭐 잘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겠죠. 예. 아, 잘했다. 예.
예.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하여튼 나경원 의원을 그동안에 밀었던 사람이나 지지 안 했던 사람도 그래, 안, 저, 잘해.
예. 예.
자꾸 이제 그거 시끄러웠잖아요, 이게.
예, 많이 시끄러워서 우리 당내 여러 가지 분란도 예, 야기할 수도 있었고 이런 관점에서 그렇게 명쾌하게 결론을 내려주셔서 많은 사람들이 그래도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다행이다 생각하죠. 그 배경 어떻게 보십니까? 어, 왜 그렇게 시간을 많이 끌었잖아요, 지금까지.
뭐, 예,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이 강합니다만은 우선 그 나경원 전 대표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은 예전에 일 등 같지 않습니까?
네. 네. 예, 뭐, 아, 최근 며칠 사이에 이거 기류가 좀 많이 변했어요.
그것이 이 등 가다가 이 최근에 와서는 삼 등으로 내려갔거든요. 예. 예, 삼 등으로 내려가다 보니까 본인이 어떤 주, 주 무대가 되지를 못하고 이제 보조 무대가 되는 형태를 상당히 우려한 것 같고, 또 두 번째는 앞으로 지금 윤석열 정부가 사 년이 넘게 남았는데 이번에 만약 본인이 실패하면, 출마해서 실패해버리면 퇴로가 없는 것 아닙니까?
음. 네. 네. 그렇죠.
뭐 그런 여러 가지 가만이라든지 또 가족들의 반대라든지 주변의 어떤 찬반 양론이 굉장히 셌다고 들었습니다.
아, 그렇죠. 셌죠, 이번에.
예, 그런 걸 잘 감안해서 결론을 내린 것으로 판단합니다.
아마 나경원을 지, 지지하는 주변 이제 뭐 분들도 나뉘어졌을 거예요. 이거 안 나가면 퇴로가 없다.
네, 나가야 된다.
나가서 떨어지면 퇴로가 없다. <laughs> 이렇게 막 나눠졌을 겁니다.
예, 그 안에 내부에서도 굉장히 찬반 양론이 아주 팽팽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아, 그랬겠죠.
예.
근데 의외로 그런 소리가 들려요. 나경원 전 의원을 그 지지하는 현역 국회의원이 이렇게 많지 않다. 이런 얘기가 들리는데, 현, 이제 현역이시니까 <laughs> 현역들은 어떠십니까?
<laughs> 저는, 어, 어, 저는 저 뭐야 나경원 어, 전 대표하고 지역구가 딱 붙어 있습니다.
예.
서초을하고 동작을이 예, 딱 붙어 있습니다.
동작이 예, 붙어 있죠. 예, 예.
예. 그래서 평소에 뭐 친한 편입니다만은 전반적으로 이제 그 어, 여성들이 우리가 저, 저 국회의원들이 남성이 많지 않습니까?
예. 예.
여성들이 남성하고의 어떤 차이가 좀 있습니다. 남자들은 술도 좀 먹으면서 또 여러 가지 어떤 컨택을 하면서 스킨십이 자유롭죠.
뭐, 그, 뭐, 그 스킨십이 자유롭죠? 자유롭지, 이제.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조금 좀 끈끈하게 여겨지는데 형 동생하고 막 아이고 뭐 형님하고 동생하고 딱 이렇게 되는데 여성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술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자유롭지 못하고 또 마음대로 그 어떤 접촉이라든지 이런 게 좀 못하다 보니까 그런 어떤 평가가 뭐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뭐, 형 동생하고 뭐 또 이렇게 뭐, 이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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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나 그 굉장히 그 어떤 어, 네트워크는 좋습니다. 굉장히 노력하고 그동안 하고 있는 것으로 잘 봤습니다.
예. 예. 나경원 의원님 이미지하고 달리 굉장히 털털하고 소탈한데, 그죠?
털털합니다. 예.
실제로는요.
뭐, 뭐 이런 말을 해서 <laughs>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술도 어느 정도 하시고, 예, 또 사람들하고 또 잘 하시고, 뭐 어느 정도 어, 장점이 진짜 많은 우리 당의 인재 중에 하나, 한, 한 분의 인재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러니까요. 털털해요. 예. 음. 예. 그렇죠. 가족의 바-, 반대 이런 거 아까 잠깐 좀 말씀하셨는데 그 남편 되시는 분이 반대했을까요?
네네. <laughs> 그게까지 <laughs> 뭐 남편 되시는 분 또 여러 가지를 감안하고 또 밑에 아들, 딸들 이런 분들이 여러 가지 아마 이야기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아. 아. 가족 입장에서는 자꾸 저 그 언론에서 막 시끄럽고 막 있고.
예, 그동안 이제 어떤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출마를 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여러 가지 피로감, 예, 피로감.
아, 피로감이.
또 이번에 완전히 일 등 할 것 같으면은 나가지만은 또 자꾸 이게 좀 그 내려가는 입장이다 보니까 예, 모든 여론이라든지 이런 건 올라가는 경우에는 힘이 하지만 내려가는 경우는 굉장히 여러 가지 문제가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뭐 그런 것들이 감안되지 않았나.
음. 왜 그렇게 지지율이 자꾸 내려갔다고 평가하시나요?
어, 당초에는 우리 이제 나경을 좋아하는 많은 우리 당원들, 특히 뭐 경북, 대구 경북 지방이 상당히 그 높습니다.
네.
지지율이 높습니다.
아, 나경원 지지율이, 어, 수도권인데도 대구 경북에서, 어, 그래요.
어, 예, 오히려 높습니다. 예.
예.
그런 관점에서 굉장히 고무적이, 본인도 고무적이었고, 또 본인의 탄탄한 지금까지 뭐 그런 걸 감안해서는 어, 상당히 본인도 희망을 가지고 끝까지 출마하겠다는 의지가 강행, 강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런데 이제 자꾸 조금씩 내려가고 하니까 여러 가지 또 주변의 반대, 또 주변의 만류, 또 어떤 윤석열 대통령과의 관계, 뭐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그렇게 판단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 이제 제삼자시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이 불출마에 대해서 반길까요?
네네.
아니면은 뭐 약간 떨떠름하게 <laughs> 생각하실까요? <laughs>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뭐 아무래도 뭐 이거는 저 개, 개인 생각입니다.
아, 그래, 개인 생각이시죠.
예, 개인 생각입니다만은 아무래도 그냥 출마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불출마하는 것에 대해서 어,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또 미안한 감정을 가지지 않겠나 이런 생각.
어. 미안한 마음, 또 고마운 마음도 좀 있겠네요.
네네. 고마운 마음도 있고, 예.
왜냐하면 좀 당내 분란의 소지를 좀 스스로 이렇게 자기가 희생한 게 있으니까 좀 고마운 마음, 미안한 마음이 있겠네요.
네네. 네네네. 네네.
그렇다 보면은 또 나중에 이번에 이제 저출산율이 부위원장이라든가 기후대사는 이제 어떻게 해임시켰는데 이런 이제 미안한 마음, 고마운 마음이 있어서 저 임기 내에 뭐 또 좋은 자리 하나 마련해 주실까요?
네.
<laughs> 예.
충분한 여지가 이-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또 이 정치라는 것은 수시로 변합니다.
예.
예를 들어서 내년 총선에 우리가 굉장히 불리한 입장이 계속되었을 때는 또 구원투수로 나올 수도 있는 문제가 되고 뭐 여러 가지 여지는 충분히 변수는 있다고 봅니다.
총선, 예. 예. 그렇죠. 예. 또 인지도라든가 이런 게 있으니까 뭐 선대위원장, 공동선대위원장 막 전국을 누비면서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네. 네. 예.
아, 여러 가지. 나경원 불출마해서 본인은 나경원에 대해서는 정치적으로 이번 한 수로 인해서 득이다, 실이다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네네.
나경원 개인 자기 자신으로 봐서.
저는 덕이라고 판단합니다.
아, 불출마가.
뭐 오늘 어, 통화도 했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굉장히 마음이 잡잡하고 뭐 이걸 끝나고 나서 한 한 달간 좀 쉬고 싶다.
아, 네. 어.
아, 뭐 이런 이야기도 하다, 하더라고요.
예.
그런 관점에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본인의 속마음이야 나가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정치인이라는 것은 어떤 형태든 어, 이벤트에 참여하고 싶은 게 정치인의 생리거든요.
아이, 그러면요. 그게 정치죠. 예. 예.
그러나 한 발, 어, 두 보 전진하게 한 일보 후퇴 차원에서 어, 최종 결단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음. 예. 아, 아, 그렇군요. 당분간 쉬고 싶다. 그게 솔직한 심정일 겁니다. 그래서,
뭐 오늘 기자회견에서 자기 영역은 없다. 자기가 활동하는 공간은 없다.
음.
뭐 이런 차원에서 좀 쉬고 싶다는 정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저, 이 논평에서 그런 얘기도 했는데, 이참에 예, 총선 몇 달 남겨놓고 전까지는 뭐 미국 같은 데 가서 쫙 당분간 쫙 떨어져 있으면은 자기 충전의 시간도 되고 국민들로부터 오히려 더 말하자면 그 진정성을 그래서 한 일, 총선이 사월이니까 내년 사월이니까 총선 한 두세 달 전 정도만 들어오면 될 거 아닙니까?
네네. 네네. 예, 내년 사월이니까. 아직 시간이 많이 있습니다.
시간 많이 있으니까.
예. 우리가 이제 바둑을 두보면, 어, 옆에서 훈수 두는 사람이 훨씬 수가 잘 보입니다.
네. 그렇죠. 예.
자기가 두는 사람은 그게 심취해서 잘 안 보이는데, 그보다 낮은 급수의 사람도 훈수 둘 때는 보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요.
정치도 밖에서 볼 때는 우리 국민들이 보거나 밖에서 볼 때는 훨씬 잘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을 위해서 그게 더 나은 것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그, 제, 제, 저는 그렇게 논평을 했어요.
예.
한 일 년 나갔다 와도 시간은 충분하다. 그러면 그 일 년이 굉장히 값진 저 시간이 될 거고 국민들한테도 값, 값진 시간이 나경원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고 하니까 또 그리워하게 되고 여기서 자꾸 또 뭐, 뭐 한, 한 달만 쉬고 또 여기서 뭐가 자꾸 화제가 되고 이러면요.
네네.
값어치라고 그럴까? <laughs> 이런 게 불출마에 대한 값어치가 좀 떨어지지 않을까.
좋은 대안일 수도 있겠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래서 자, 이렇게 되는데 그렇다면 누가 유리할까요? 이제 나경원 불출마로 인해서 계산이 셈법이 복잡해졌습니다. 어떻게?
지금 뭐 언론들도 전부 누가 유리할까요? 지금 오늘 보면 뭐 전 언론이 그런 식입니다.
예, 예. 어떻게 보십니까?
어, 참 판단하기는 어렵다. 복잡한 계산이 있다 하는 차원이고, 어, 일부 언론에서 보니까, 어, 양자 대결에서는 어, 뭐 안철수가 조금 유리하지 않겠느냐, 이 일부 언론의 어떤 여론조사가 나오더라고요.
복잡하게 되는데. 예, 예.
제가 볼 때는 그래도 대통령의 여러 의중이라든지 또 본인의 사퇴한 이런 배경이라든지 또 사, 그, 어, 나경원 의원의 지지층이 상당히 강성 우리 보수에 에, 그리 많았거든요.
의중, 예. 네.
그런 차원에서는 오히려, 어, 김기현 쪽이 조금 더 표가 가지 않겠느냐 이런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과반, 이제 일 차에서 과반 통과를 할까요? 아니면 결선으로 갈까요?
제 의견을 묻는 겁니까?
예. 의견, 그냥 개인적인, 이거 아무도 모르지만.
<laughs> 개인적인. 예, 예, 예. 뭐 신만이 아는 사항이니까요.
<laughs> 예, 그렇죠. <laughs>
제가 볼 때는 일 차에서 끝내기는 간단치 않을 것이다.
간단치 않다.
예, 이 차에 가서 복잡한 어떤 계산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그러면 이 차에서 복잡한 계산이라는 거는 거기서 이제 또 합종 연행이, 연행이 이루어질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일, 이 등 빼놓고는 나머지 거기서 누가 삼 등, 사 등이 누가 예를 들어서 누굴 미느냐에 따라서 그걸 어떻게 볼까요?
다 달라. 네네. 예. 앞으로 뭐, 앞으로 여지는 그 유승민 전 대표도 있고요.
예.
또 황교안 대표도 꽤 나옵니다.
황교안. 그, 그, 예, 그렇죠.
뭐 이런 분들도 하나의 변수가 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변수를 봐야죠.
예.
어, 나머지 변수.
그분들이 누구를 지지하느냐.
네, 따라서 또 그분들이 지지한다 해도 그, 그분을 지지했던 당원들이 일괄적으로 이동하는 건 아니니까요.
예. 음.
서로 또 양분되는 경향이 있으니까.
아. 아, 그렇죠.
어, 그래서 복잡한 어떤 수식이 필요하다, 판단이 필요하다.
대놓고 연대 같은 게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있습니다.
삼 등, 사 등, 오 등 한 사람들이 나는 예를 들어서 누구를, 누구와 함께 하겠다, 이런, 이런 식으로.
예. 예, 지금 뭐 수도권 연대론 뭐 이런 걸, 예, 김장연대 나오는데 수도권 연대 나오는데요.
예, 뭐, 김장연대도 나오고, 예.
예. 지금 현재 에, 어떤 그걸 보면은 어, 수도권에 백이십일 석입니다.
예.
그런데 우리 당이 열일곱 석, 십 퍼센트 조금 넘거든요.
예, 백수면. 예.
이런 것 가지고는 앞으로 우리 당이 다수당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안 되죠. 아유, 안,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최소한 사십 퍼센트, 오십 석은 넘어야 됩니다.
예. 예.
그런 관점이라면 수도권의 어떤 그런 차원에서 네. 그걸 주창할 수도 있겠죠.
음, 그렇다면은, 에, 예를 들어서 김기현과 안철수가 결선에, 과반 없이 결선에 올라간다.
네네.
그러면 수도권 연대는, 에, 아무래도 안철수로 뭉쳐지나요? 수도권이니까. 김기현은 티케이잖아요.
아무래도 수도권 연대로 뭉쳐진다면 안철수가 유리하죠.
안철수로 뭉쳐.
안철수 전 대표가.
그렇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윤상현도 수도권 연대론을 주장하고 이랬거든요.
예. 처음 주장을 윤상현 의원이 주장을 했습니다.
윤상현이 했죠. 예.
예.
그러다 보면은 윤상현, 그 다음에 안철수 그다음에 또 누굽니까? 황교안도 수도권이고
황교안 전 대표는 보통 강성 어, 보수 쪽이 많다 보니, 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김기현 쪽에 더 많은 무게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강성 보수죠. 예. 네.
예.
아, 그래서 계산이 복잡해지는구나.
이, 복잡해집니다. 예.
수도권이라도 또 강성 보수층이 어디로 가느냐.
또 다릅니다. 예, 예, 뭐,
강성 보수층은 또 윤석열 대통령 성공을 원하니까.
예, 적극, 적극 지지하니까.
아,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실제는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의 성공을 지지하거든요.
네, 그렇죠.
대통령의 지지율이 높아서 대통령이 성공하지 않고서는 총선이고 앞으로 대선은 없습니다.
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반드시 성공하고 지지율이 올라야 된다.
예.
이런 관점에는 그쪽으로도 몰릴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이번에 나경원 지지율이 하락한 거는 그런 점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측근하고 삐끄덕거리는 거, 대통령실하고의 그 이런 갈등 관계가 야 이렇다면 아니지 하는 그 보수 유권자들의 지지율이 철회가 결정적이지 않았나 이렇게 봐지는데요.
네네. 예. 그 나경원 전 대표도, 아, 전 대표도 어, 사실 대통령의 의중과 대통령실의 의중은 다르다.
예. 음.
대통령의 의중과 윤핵관의 의중이 다르다.
예. 그,
이런 식으로 갈라치기를 하려고 굉장히 그 노력은 했습니다만은 결국 자기 지지율이 하락한다는 것은 음.
예.
방금 말씀하신 그런 이유로 흐르기 때문에 결국 사퇴한 이야기거든요.
예.
그러니까 상당수 강성 아닌 중도층의 어떤 이런 우리 당원들까지도 대통령의 성공을 더 바란다는 그런 쪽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거죠.
그, 음. 음. 그런 의미. 아. 그런 의미에서 그, 저, 저는 이제 그 방송을 하면서 저희 이제 그 보수, 저희 방송 보는 사람이 뭐 거의 대부분 다 보수죠.
네. 많이, 예, 많이 봅니다. 어, 워낙 인기 좋아가지고.
아니, 좌파, 좌파들이 뭐 보겠습니까? <laughs>
어쩌다 와서 이제 폭발할 게 없나 싶어서 한번 보는 건데.
좌파들이 안 봅니다.
<laughs> 예.
그러면은 그분들 이제 여론조사도 제가 가끔 해보고, 그 다음에 댓글들을 쭉 읽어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을 저 적극 지지하면서도 윤핵관에 대해서는 걱정을 해요.
네네. 예. 예.
그래서 권성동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 많이 했고, 최근에는 이제 장제원에 대해서 아니 너무 왜 이렇게 설쳐대느냐, 웬 김장연대가 왜 네가 왜 주장을 하고 이러냐, 그런 식으로 많이 댓글들이 달아요.
예.
그거 어떻게 보십니까?
저도 뭐 그런 댓글을 많이 보고 또 실제 이번에 설에 현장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예. 아, 네.
어, 대통령의 여러 가지 뜻과 나가는 철학이라든지 이런 행동과 어, 밑에 있는 윤핵관의 행동이 좀 거칠다.
예. 예.
이런 내용이 많았습니다. 네. 거기에 대해서 많은 지적이 있는 걸로 알고 본인들도 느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장제원 본인도 느껴요?
네.
어.
그래서 지금 조용히 수면 밑으로 해서 말없이 지금.
조금, 자, 아니, 지난번에 몇 달 전인가요? 그 윤핵관 문제 한참 저 난리 났을 때 저 장제원 의원이 어 나는 저 뭡니까 저 백의종군 하겠다, 난 중앙정치에 뭐 사라지겠다 이러고 조용히 있었어요.
예.
그러다 갑자기 전당대회 나오니까 또 김장연대로 또 저러고 나오고 나경원을 막 또 공격하고 나오니까 아니 조용히 있겠다면서 왜 저러냐 이랬는데 이제 또 조용히 있겠다면 뭐 정리 다 해놓고 조용히 있겠다면 할 일 다 해놓고선 <laughs> 그럼 좀 거시기 안 돼요?
본인이 이벤트 정리를 잘 하시는 어, 통상적으로 그런 분, 분이십니다.
아, 아,
예.
아 진짜 윤핵관은 맞습니까? 장제원 의원이?
그 네 명은 윤핵관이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또 그 인수위 간사를 했습니다.
아, 아 그러시죠. 예, 예.
예, 예. 그때 장제원이 비서실장을 했기 때문에 윤핵관으로는 확실하죠.
비서실장이고.
대통령의 의중을 그래도 잘 읽는 분 중에 한 분입니다. 예.
아, 대통령도 장제원 의원의 그 뭐라자면 그 판단 이런 걸 굉장히 높이 평가하나요?
거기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네.
예.
통상적으로 어느 조직의 리더라든지 뭐 대통령도 마찬가지 조직의 리더니까요.
예. 네.
리더들은 한 사람만 두지를 않고 한 서너 사람을 둬서 그게 다양한 의견을 들어보고 서로 경중을 비교해서 아, 어, 자기한테 맞는 그런 의견 또 합리적인 의견 이런 걸 선택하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게 하나의 그 한 분이 뭐 장제원이나 권성동 의원이다.
예. 그렇지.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뭐 또 다른 분도 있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그렇죠. 너무 그, 저, 오버하면 국민들한테 그, 저, 좀 좋게 보이질 않아요.
네네.
오히려 유, 윤석열 대통령한테도 좀 마이너스 됩니다. 너무 측근들이 이렇게 말해 새칭 그, 새칭 발언을 설쳐대면.
예, 예.
<laughs> 아, 역대 다 그랬잖아요.
그래 말입니다.
역대 다. 그저 이명박 대통령도 문 누굽니까?
형님.
예, 형님도 있고 뭐 저 뭐 누구야 또 있잖아요.
뭐, 예. 있, 있었습니다.
돌아가신 그분도. 예.
예.
그런 분들이 저 국민들이 안 좋게 봤거든요. 다 그랬거든요. 박근혜 대통령도 마찬가지였고 다.
우리 뭐 역대 역사나 또 최근에 대통령들을 보면은 네.
예.
대부분 옆에 측근들이 예, 자기 권한 이상으로 어, 개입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문제가 생겼거든요.
문제가 생겼고, 예.
어, 자제하고 또 자중해야죠.
아, 그럼요.
예.
이럴 때일수록 그래야 윤석열 대통령 정부가 일을 잘할 수 있죠. 측근이 너무 그렇게 힘자랑. 그런 와중에 우리 박성중 의원께서는 최고위원회 이번에 도전 이제 하셨는데 수, 수, 아, 발표는 안 하셨어요?
예. 할, 할 생각입니다. 아직 발표는 안 했고요. 예, 예, 예. 아, 예.
아니, 발표한 걸로 알, 알지?
<laughs> 예, 예. 언론에서 계속 나니까.
<laughs> 아, 그렇죠.
예, 예.
아, 그럼 발표는 안, 안 하셨는데 자천 타천으로 어떻게?
네네. 할 생각을 뭐 가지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러면 출마 선언은 이제 하시나요?
예.
어.
지금 뭐 이번 다음 주 월요일 이내에 어, 적당한 시점을 봐서 지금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뭐 이번 주 뭐 아, 그렇군요.
네. 예.
그럼 추, 추, 최고위원이 지금 청년 최고 빼고 네 명이잖아요.
예, 네 명입니다. 그것도 여성 한 명이니까 실제 세 명입니다.
네 명이. 세 명이죠.
예, 예.
여성 한 명은 꼭 들어가야 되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네네.
실제로 이제 세 명인데, 야, 그거 굉장히 어렵네요.
어렵습니다. 예, 예. 제가 이제 서울시당위원장으로서, 어, 오세훈 시장 그 보궐선거도 승리를 했고, 그 다음 대선도, 어, 저희 서울시가 삼십일만 표를 이겨서 전국에 이십사만 표 이겼거든요.
예. 네. 네.
물론 뭐 내 혼자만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러나 서울시에서 이기면 대통령 선거를 무조건 이겼습니다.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예. 그렇죠.
그런 관점에서 역할을 했다는 생각이 들고, 또 끝나고 나서 인수위 또 과학기술교육분과 간사로서 밑그림 여러 가지 그리는데 아이디어도 제공하고 역할을 했기 때문에 대통령이 성공하는데 누구보다도 어, 절실하고 또 내 그 역할을 목숨 바쳐 해야 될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출발을 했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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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그 다음에 사실 수도권을 승리하지 않고는 총선 승리는 없습니다.
그렇죠. 예.
아까 백이십일 석 중에 열일곱 석, 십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사십 퍼센트 얻으려면은 정말 수도권의 중심을 둬야 되거든요.
예. 네.
민주당 같은 경우는 지금 최고위원 다섯 명 모두가 수도권입니다.
아.
서울 네 명, 인천 한 명입니다.
야, 그렇구나.
예.
예.
그 다음에 그 다섯 명 중에 네 명이 가방위 위원입니다.
예.
저희.
아, 가방이.
과학기술방송, 이 방송을 담당하는.
방송이 중요하거든요, 이게.
예. 특히 요 뭐 우리 저 유튜브라든지 이런 관계.
유튜브도 그렇고.
그런 관점에서 어 제가 그 네 명하고 뭐 정청래, 고민정, 박, 뭐 장경태 이 입들하고 붙으려니까 좀 힘이 있어야 되겠다.
아, 그 입, 입들 센 사람들이잖아, 다. <laughs> 아.
그런 차원에서 좀 했고요.
음.
그리고 우리 밖에서 우리 당을 나토당이라 그럽니다. 나토당.
나토, 왜, 뭡니까?
No action, 행동은 없고 talk only, 말만 있다고. 지금까지도 그래 왔습니다. 뭐 여러 저 최고위원들이 이제는 최고위원들이 다섯 명 되면 한 역할씩 나눠서 뭔가 달라지게 해야 된다.
예, 예. 음. 음.
당의 공천 문제라든지. 우리는 계량적 공천이 아닙니다. 그냥 그냥 피부 공천, 그냥 감각에 의한 공천.
음. 네.
뭔가 지금까지 한 역할을 전부 계량해서 음. 한 이십 퍼센트 못하는 사람 뭐 탈락시킨다든지 이런 기대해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닌 그런 거라든지 또 우리 당의 개혁이 좀 느리지 않습니까?
예. 네.
우리 당의 그 <clears throat> 여의도 연구원 역할을 못 하거든요.
예. 예.
뭔가 새로운
그러게 여의도 연구원장이 누군지도 지금 이름이 생각 안 나죠.
예, 새로운 역할을 해서 발표하고 뭔가 달라지게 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당을 좀 젊게 하려면 이 비례대표는
예. 네.
그 청년이라든지 여성으로 완전히 채워서 음. 뭔가 당을 좀 그 쇄신시키는 이런 작업, 일을 해본 사람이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차원에서 적합하겠다 해서 과감하게 지금 도전을 할 수 계획입니다.
그 당 대표가 그 공천에 결, 막강한 영향력을 미치죠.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최고위원도 어느 정도 견제라든가 이런 게 될 수 있나요? 공천권에?
어, 공천은 음. 그 공천관리위원회에서 합니다. 어, 그게 이제 공천관리위원회 룰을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네.
예, 근데, 예.
가고, 또 그게 결정되고 나면 최고, 그 최종 결정은 최고위원회에서 하거든요.
예.
근데 이제 우리 당은 지금까지 공천관리위원장의 공천관리위원회에서 대략적으로 세팅해가지고 최고위원회에 올라가서 그냥 결정하는 방식으로 진행, 진행이 됐거든요.
음.
뭐 옆에 있는 민주당, 민주당은 여러 가지 사항을 계량화를 시킵니다.
네. 아.
그래가지고 사이 이십 퍼센트는 완전히 탈락시키는, 그 뭐 경선은 참여시키되 어, 마이너스 이십 점 정도를 줘가지고 어, 거의 탈락 수준으로 해, 만드는 그런 어떤 개념들이 우리도 도입이 돼야 되는데, 우리는 그때밖에 없었긴 해요.
예. 예. 음. 예. 그 왜 거긴 저 국힘당은 왜 그렇게 도입을 안 했습니까?
잘못됐습니다. 지금, 지금이라도 네. 늦었지만은 이제는 도입해야 되고, 그 내용을 예를 들어서 일 년에 뭐, 그, 일 년 정도의 연말에 우리가 그 각 평가를 합니다.
예.
어, 경쟁력 평가를 하는데, 그런 평가 내용을 당대표도 못, 못 보게 가지고 있다가 공천할 때 그걸 까서 전체로 환산시켜서 그 하는 이런 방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방식이 앞으로 도입돼서 정말 당이 이제 계량화되고 어떤 사천, 사천이 안 되고 진짜 공천이 어떤 되는 그런 방식으로 당을 이렇게, 어, 개혁을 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에서 나왔습니다.
예. 예. 음. 음. 그 참, 그, 아, 참 그 국힘당 아까 뭐 나토라고 그렇게 자아 비판을 하셨는데, 아, 그, 그런 현실이에요.
네네네. 예.
지금, 좀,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뭐, 어, 최고위원들 보면은 앞에서 말만 팍팍 했지 실제 어떤 걸 이루거나 행동하는 건 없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제는 그래서는 안 된다. 정말 일할 사람이 들어와서 제대로 일할 수 있는 당을 개혁시키고 또 당을 바꿀 수 있는, 그리고 대통령 재선입니다.
예. 지금 삼선이신가요? 재선이신데 삼선 같으죠?
아, 예.
<laughs>
참고로 네. 참 우리 당이 좀 여러 가지 또 문제를 안고 있는 게, 서울 같은 경우를 보면은 우리 당이 지금 초선이 여섯 명입니다.
예. 예.
그리고 재선은 제 한 자밖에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삼선은 없습니다.
어. 예?
사선이 두 명이 있는데 그것도 팔 년 쉬었다고 온 사선이고요.
예.
그렇게 우리 당은 초선 재선밖에 없습니다.
예.
그런데 그리고 재선 때문에 또 자르려고 달라들고 아무 그것도 없이.
음.
그런데 민주당을 보면은 지금 초선이 열세 명, 서울에 재선이 열 명, 삼선이 열한 명, 사선이 여섯 명입니다.
예. 예. 아. 아이고, 그,
우리는 키우지를 않고 한 방에 잘라버리고, 저쪽은 그래도 키워나가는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우리도 그걸 배워야 될 필요는 있다.
어. 음. 참, 그게 참 그러네요.
예.
예. 그런 거 요번에 최고위원이 달라지고 당대표가 달라지면 그런 게 좀 바꿔질 수 있을까요?
강력하게, 강력하게 건의하고 강력하게 혜택, 누가 되든 그래야겠습니다.
당대표가 누가 됐든 그걸 하실 수 있다 이런 말씀이세요.
예, 예, 예.
아, 참, 우린 저, 아, 우린 죽어도 보수인데 우리 이봉규 TV 시청자들은 대부분 그럴 겁니다.
네네.
보수인데 이걸 응원 안 하자니 그렇고 하자니 다 이게 국힘당 답답하고. 근데 윤석열 대통령 성공을 위해서는 아 이거 집권 여당이 이제 힘을 실어줘야 돼. 힘을 실어주자니 그렇고 답답한 게 많거든요.
예. 우리 뭐 이봉규 티비의 시청자분들이나 또 보수분들이 대통령은 좋아하는데 당 너는 맨날 싸우고 뭐하냐?
예. <laughs> 예. 그, 그러니까.
그리고 대통령을 호위하려면 제대로 보위해서 뭔가 이루어지게 강력하게 붙어야 되는데 강력하게 붙는 사람 자체가 없다.
예. 예. 예.
뭐 이런 비판은 많이 하, 하고 듣고 있습니다.
네. 하여튼, 아, 뭐, 어, 추사표를 던지셨으니까 제대로 좀 잘, 거듭나는, 거듭나는 국힘당이 좀 <laughs> 매, 매기가 돼 주십시오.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매기 효과.
예, 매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예.
박성중 의원이셨습니다.